마블리님이 민테크 분석해달라고. 1450원. 여기 민테크 한번 볼까요? 자, 민테크님, 제가 분석은 해드릴 건데 민테크님은 어떻게 될 것 같아요? 아까 제 강의를 좀 들으셨잖아요. 민테크님 방금 오신 거 아니죠? 민테크님. 아니, 민테크님이란다. 마블리님 방금 오신 거 아니죠? 선생님이 느끼기에 어떻게 갈 것 같아요, 이거? 아, 어떻게 될 것 같아요, 한번. 그래도 지금 1시간 반, 거의 1시간 40분 동안 강의를 했는데 좀 뭔가 얻어가는 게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. 우리, 그럼 다른 분들은 어떻게 될 것 같아요? 민테크 어떻게 될 것 같아요? 한번 의견을 한번 적어보세요. 롱이냐 숏, 그러니까 올라간다 내려간다 얘기하시면 되겠죠. 내가 차티 선생님한테 배웠는데 어떻게 될 것 같아요? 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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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롱! 야, 10코트에 더 가네. 대단하다, 임마들도. 그렇지. 저는 저 카카오님의 저 얘기를 듣고 싶었던 거예요, 여러분들. 답정남 같지만 답정남이 아니고 여러분들 주식을 한다라면은 알아야 되는 부분이에요. 내가 지금 녹화하고 있는데 아무 말 안 하고 있어요, 지금. 어떻게 될 것 같아요? 숏의 확률이 높다라는 게, 그러니까 매도의 관점이 높다라는 거예요. 매도의 관점이. 방금 배웠잖아요, 그렇지. 이제 한번 올라왔어요. 이제 한번. 이 지루했던 이 하락에 이제 한번 고개 빡 내민 건데, 안 돼요. 뭐 물론 뭐 미친 듯한 뭔가 테마를 받으면 갈 수도 있겠지. 갈 수도 있겠지. 무조건이라는 건 없어요. 이런 테마주에 갖다 한 거는. 근데 제가 아까 뭐라 말씀드렸죠? 보수적으로 해라. 이거를 꼭 매수를 해야 된 필요가 있나요? 지금 4% 정도 손실이잖아요. 그쵸? 마블리니님 계시죠? 마블리니님 한번 채팅 한번 쳐보세요. 계시죠? 계시죠? 그러면 이제 이런 전략으로 가야 돼요. 어쩔 수 없어요. 여기서 A, B, C, X 1, 2, 3, 4, 5로 갈 수 있다라는 시나리오를 두시고 여기는 이탈되면 안 된다. 9,770원, 9,000 대략 한 600원 라인 손절가 잡고 가시는 거예요. 근데 여기 깨진다? 그러면 여기까지 내려와요. 이평정렬이 안 됐잖아요. 아직. 맞죠? 아직 이평정렬이 완벽하게 안 됐죠. 이제 한번 고개 숨 껄떡하고 나온 거예요. 그러면은 지금 이런 식으로 갈 확률이 높다. 물론 이렇게 쏘고 갈 수도 있어요. 100%는 없습니다. 단지 대응의 손절가를 잡고 할 뿐이에요. 근데 지금 시간봉상 보시면요. 시간봉상 보시면은 21선 이평까지 슈팅 한번 줬다가 다시 빼버렸잖아요. 슈팅 줬다 다시 빼버렸잖아요. 이러면 올릴 생각이 좀 없는 거예요. 확률이 선생님 손절가 터치할 확률이 높아요. 안 계시노 또 마블리님. 이래야 될 확률이 높습니다. A, B, C 요렇게 채널 라인. 그래서 죽이고 난 다음에 다시 가든지 뭘 하든지 하겠죠. 민테크는 그렇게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9,600원 손절가 잡고 하세요.